너 출근했니? 아니, 아침에 아무리 바빠도 집은 좀 정리해놓고 나가지 이게 뭐니? 그리고 냉장고에 왜 아무것도 없어? 이러면 오늘 저녁에 뭘 먹을 생각이냐?
어머님 지금 저희 집에 오셨어요? 아니, 냉장고는 어제까지 다 만들어 먹어서 비운 거고 오늘 퇴근하는 길에 장 봐서 집에 갈 생각이었어요.
너가 맞벌이 하면서 돈 버느라 고생하고 살림까지 하느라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여자가 집안일에 더 신경 써야지 이게 뭐니 대체.
어머님 보시기엔 어떨지 몰라도 저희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청소도 오늘이 금요일이라서 어차피 내일 빨래도 하고 대청소도 할 거예요. 걱정하시는 건 알겠는데 저희 잘하고 있으니까 매번 이렇게 찾아오셔서 말씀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청소? 너 그래 말 잘했다. 화장실 청소는 대체 언제 한 거야? 하수구에 머리카락 끼어 있는 것 좀 봐. 내가 이 나이에 아들 집에 와서 하수구나 닦고 있어야겠니?
아니, 그걸 왜 하고 계세요? 어차피 내일 대청소할 거라니까요. 아무리 어머님이라고 해도 화장실까지 그러시는 건 좀 아니라고 봐요.
이러면 냄새나고 나중엔 벌레도 들어온다. 너 진짜 시집 오기 전에 집에서 살림하는 거 안 배웠니?
어머님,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너가 알아서 잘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니? 당분간 살림 야무지게 할 수 있게 될 때까지는 내가 매일 검사하러 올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해라.
아, 진짜. 저는 올봄에 결혼한 새댁입니다. 남편과는 당연히 맞벌이를 하고 있고 출근하고 난 뒤에 시어머니가 매일 빈집으로 찾아오고 계세요. 냉장고부터 청소 빨래까지 전부 어머님이 다 뒤져보시면서 잔소리를 하시는데 시집살이도 이런 시집살이가 또 없습니다. 시댁에서 저희 집으로 오려면 마을버스에 지하철까지 갈아타고 거의 사십 분은 넘게 걸리는데 어머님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찾아오시더라고요. 저라면 귀찮아서라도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오월부터 지금까지 질리지도 않으신가 봅니다. 남편은 엄마가 집에 오면 청소도 대신해주고 빨래도 대신해주는데 좋은 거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저는 진짜 죽을 맛이에요. 사람도 없는 빈집에 비밀번호를 누르고 찾아오는 것도 싫고 온 집안을 샅샅이 뒤지는 것도 너무 기분 나빠요. 남편에게 적어도 우리 있을 때만 오시게 하라고 몇 번을 이야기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고 사실 남편이 오지 말라고 했어도 어머님이 그 말을 고분고분 들어먹을 뿐이 아니십니다. 한참 깨가 쏟아져도 모자랄 신혼인데 어머님 때문에 남편과 부부싸움을 하는 날이 점점 늘어갔어요. 방금 또 어머님 왔다 가셨어. 우리 집 화장실 하수구까지 전부 뜯어보셨더라. 진짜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너무하긴 뭐가 너무해? 엄마가 아들 집에 찾아올 수도 있는 거지.
내가 백 번 양보해서 집에 오시는 것까지는 뭐라 안 한다고 했지? 그런데 왜 매번 사람도 없는 빈집에 찾아오셔서 냉장고며 빨래통에 화장실 하수구까지 다 뒤져보고 가시는 건데? 나는 사생활도 없어?
그거야, 우리 엄마가 당신이랑 나랑 맞벌이 하느라 바쁘고 힘드니까 집안일 도와주려고 그러시는 거지. 그게 뭐가 기분 나빠서 그래?
어머님이 나한테 매번 뭐라고 하시는지 몰라서 묻는 거야? 아까는 나보고 친정에서 살림 안 배웠냐고 하시더라.
그런 말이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그만이야. 원래 어른들이 필터 없이 이야기하시잖아. 잔소리하는 거 조금만 참고 있으면 엄마가 청소에 빨래까지 싹 다 해주는데 오히려 편하지 않아?
아니, 하나도 안 편하거든? 차라리 내가 청소하고 말지. 반대로 당신 입장에서 우리 친정엄마가 맨날 찾아온다고 생각해봐. 당신 쓰는 컴퓨터방이랑 화장실까지 전부 뒤지고 다니고 청소하라고 잔소리하면 기분 좋을 것 같아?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장모님이 맨날 와서 청소해주고 빨래해주면 편한 거 아닌가? 제발 내일부터라도 장모님 오시라고 해봐.
와, 진짜 말이 안 통하네. 나는 우리 엄마건 어머님이건 함부로 집에 오시는 게 싫다니까?
그건 너가 성격이 너무 까칠해서 그러는 거야. 나는 정말 장모님 매일 오셔도 아무런 상관도 없어. 오셔서 청소해주고 빨래해주고 가시면 나야 좋지. 너도 그냥 마음 편하게 먹고 우리 엄마가 하는 잔소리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
그게 말처럼 그렇게 쉽나? 남편은 자기 엄마가 뭘 어떻게 하던지 그냥 손 놓고 놔두라 했고 처음에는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싶었어요. 어머님한테 흉 보이기 싫어서 매일 퇴근하면 청소도 하고 냉장고 안에 반찬도 신경 쓰고 살았더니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더라고요. 몇 달 그렇게 살다가 어차피 제가 아무리 열심히 집안일을 하더라도 어머님 눈에는 모자라 보이는 거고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을 거면 그냥 아예 손을 놓고 살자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어머님이 저희 집에 오셨을 때 본인이 답답해서 못 견디고 집안일을 대신해 주시니까 그냥 어머님 맘대로 하시라고 저도 손을 놓아버렸죠.
너 진짜 청소 똑바로 안 할래? 어제 퇴근하고 저녁에 청소기도 안 돌렸어? 소파 밑에 먼지가 그대로 굴러다니잖아.
어머님 저희 집에 오셨어요? 어제 늦게 퇴근하느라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어머님께서 저희 집 청소기 돌려주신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다. 내가 온 김에 그냥 청소기 돌려주고 가마.
원래 청소기 돌리면 물걸레질도 한 번씩 해줘야 하거든요. 냉장고 옆에 보시면 물걸레 마대랑 일회용 청소포 있어요. 어차피 청소하시는 김에 바닥 걸레질도 한 번만 해주세요.
뭐? 나보고 바닥 걸레질까지 해달라고? 너 시애미한테 그게 할 소리냐?
하기 싫으세요? 그러면 그냥 두세요. 어차피 퇴근하고 저랑 남편이랑 같이 하면 돼요.
아니다, 그냥 내가 해놓고 가마. 그런데 너 빨래도 며칠을 안 돌렸니? 빨래통이 꽉 찼는데.
아, 그것도 어제 돌렸어야 했는데. 어머님이 세탁기 버튼만 좀 눌러주실 수 있나요?
그래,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그냥 다 넣고 세탁 돌리면 되는 거냐?
네, 맞아요. 근데 빨래 돌려놓기만 하고 안 말리면 냄새 나지 않나요? 죄송한데 기왕 해주시는 거 빨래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건조기까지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뭐? 내가 기가 막혀서 정말? 근데 건조기에 다 마른 빨래가 잔뜩 들어있던데.
그거 엊그제 수건 돌린 거예요. 그냥 그대로 빼서 소파에 놔주세요. 제가 집에 가면 정리할 테니까.
어휴, 건조기를 돌렸으면 바로바로 정리해서 보관해야지. 며칠씩 그대로 두면 어떻게 하니? 됐다. 그냥 내가 접어둘 테니까 다음부터는 바로 정리해놔라.
알겠습니다. 매번 감사해요, 어머님. 제가 살림을 어머님처럼 잘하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
말이나 못하면 내가 요즘 두 집 살림하느라 늙는다 늙어.
아, 맞다. 저번에 가져다 주셨던 깍두기랑 오이소박이 다 먹었어요. 반찬통 씻어놨으니까 가실 때 챙겨가세요. 이번에 오이소박이 엄청 잘 됐던데 또 주시면 안 돼요?
없어. 너가 다 가져다 먹었잖아. 어휴, 내가 며느리를 드린 건지 상전을 드린 건지 모르겠네.
에이, 어머님 저희 집에 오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좋을 리가 있냐? 오면 맨날 고생하다 가는데. 앞으론 이제 안 올 거다. 너네 집안일은 너가 알아서 해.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 또 오세요. 그렇게 오지 말라고 할 때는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시더니 이제는 제가 우리 집에 좀 와달라고 부탁을 해도 잘 안 오시네요. 집안일을 많이 도와주셨을 때도 용돈조차 안 드리고 오히려 더 해달라고 떼를 썼더니 이젠 질렸는지 저희 집은 오기 싫으시대요. 이럴 때 보면 시어머니도 나이만 많이 먹었지 청개구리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안 오겠다고 하시니까 저야 좋죠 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